네, 그래, 그래. 할미 왔어. 어, 가자. 응. 우리 가지 아주 잘 잤어. 한 번도 안 깨고. 지금 몇 시야? 아이고, 쭉쭉. <laughs> 아유, 쿵했어. 알았어. 할미가 해줄게. 우리 가지 몇 시인가 보자. 지금 5시 25분이네. 비닐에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<laughs> 이리 와. 할미 한 바퀴 돌아왔어? 할미가 빨리 안 한다고 한 바퀴 돌아왔어요. 뿅. 후, 할미한테 쓰담 받다가 한 바퀴 뒹구르르. 아이. 또. <laughs> 아이고. 예? <laughs> 뭐 하고 있어? 응? 가지 지금 뭐 하고 있나? 저러고 있다가 한 바퀴 발라당 하고 또 쓰담 받다가 한 바퀴 발라당 하고. 어? <laughs> 응. 다 했어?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렇게 세수할 때 너무 귀여워.
지금 일요일 아침 6시 반 좀 지났습니다. 가지는 밤새도록 잘 잤다고
잘 자고 맘마 먹은 지 한 1시간 됐어요.
맘마 1시간 전에 먹고 따뜻한 가지랜드에 누워있는 할미는 찍지 말라고 그래서 못 찍고요. <laughs> 누워있는데
내 괜히 누워있는 게 아니야. 가지가 불렀어.
할미 덧신인가 양말인가 아무튼 그거를 보시다시피 붙잡고 또 할미 바지를 붙잡고 지금은 안 잡고 있어요. 옆에 스핑크스 자세로 엎드려 있습니다. 아니, 찍으니까 또 딴 데 가네. <laughs> 아이고, 이제 됐다. 그러고 편안하게
가지가 좋아하는 자리. 비닐.
비닐에 고개를 딱 괴고
자라 가지야.
아주 만족한 것 같죠?
진짜 잠을 많이 자네. 겨울잠인가? 뭐야? 응? 가지
할비를 왜 째려봐, 째려보기는.
요새 너무 놀이를 안 해.
겨울이라 노래 안 하나 봐. 아무튼
겨울이라서 잠을 많이 자나 봐.
겨울이든 뭐 여름이든 많이 자면 됐지 뭐. 어차피 먹고 자고 인생인데.
근데 고양이는 겨울잠 자는 동물도 아니잖아.
원래 자는 동물은 아니지.
근데도 잠이 많아. 하다 뭐 우리도 겨울에 잠이 많아지지. 그치?
그렇지, 리듬은 좀 생겨. 그럼 가지 잘 쉬어. 할미 발과 가지였습니다. 땡.
<laughs> 그렇게 할미가 나오라 그래도 안 나오더니, 에? 할미가 카메라 대니까 바로 나오네, 자식. 아유. 쥐돌이 사냥. 할미 그림 숙제하니까 못하게 하고서는 쓰담 받고서는 그만하라고 잠깐 쉬더니, 아유, 아까부터 계속 할미 화장실 청소하고 나오니까 쥐돌이를 두 마리를 여기저기 다 갖다 놨더라고요. 저걸 머리띠랑 좀 쉬더니 또 지금 확 뛰어놀아요. 아, 쥐돌이 사냥할 때 꼬리퐁이 되네. 우리 가지가 보통 때는 꼬리가 아주 가느다랗거든요. 아, 꼬리퐁이 되네. 쥐돌이 사냥할 때 진짜 사냥하는 거구나. 가지 할매 안 간다. 거기 안 돼, 안 돼. 나와. 거기 물 있어. 이리 와. 지금 화장실 청소하고 가지 화장실 청소하고 <laughs> 그리고 나왔더니 우리 가지 아이고 빗질도 벌써 했어요. 오늘은 7시쯤? 그때 빗질했어요. 가지가 계속 가지방에 가길래 할미 근래에 오라 그래서 그 시간에 추루를 줄 순 없으니까 빗질을 일찍 했어요. 아, 가지가 할미가 그림 그리면 그걸 못하게 해요. 그래서 지금 에이, 그러면 이것도 못하게 할 거면 집안일이나 하자. <laughs> 그리고 움직인 거예요. 가지는 이제 할비랑 있고. 가지 다 놀았어? 가지 이제 졸려. 아침잠 잘 시간이야. 줘봐. 눈이 저렇게 졸려. 우리 가지 오늘 세수도 했지? 빗질도 하고 세수도 하고. 아주 깔끔해요. <laughs> 그럼 가지 쉼표해. 튀김 여러분, 오늘, 내일, 토요일, 일요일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뿅. 잠깐 쉬더니 다시 일어났어요. 맘만 먹으러 가나 보다. 아니야?
기다리는 거예요, 지금. 오라고. <laughs> 가지야, 올라가서 맘마 먹어. 응? 에이, 할미가 가져야지. 와. 와. 옳지. 응, 먹어. 야. 꼭 요렇게 해줘야 돼, 우리 가지는. 옳지. 가지가 먹으면 안 되나? 응? 아이고. 나왔어? 응. 응. 옳지. 잘 먹네, 우리 가지. 응. 이제 또 이렇게 배불리 먹어야지 또 잠을 자지. 옳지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 응. 다 먹었어? 여기서 쉼표. 가지 뿅. 기분 좋아. 응. 응. 아이, 왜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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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뭐 하게? <laughs> 이리 와. 가지 빗질도 다 했어? 거기서 놀 거 아니면은 그럼 가지 혼자 있어라. 할머니 갈게. 뿅. <laughs> 응. 왜? 가지 졸려서 그래. 이제 또 잠투정 시작. 그래, 거기 쿵해. 응. 가지 여기서 자. 할머니 옆에 있어줄게. 뿅. 어우!
으차라리 휘.
어휴. 어휴. 어휴.
우차 우차 우차. 아이고, 벌떡 일어나기.
옳지. 응, 오래간만에 뛰네.
<laughs> 오래간만에 완전 일자로 서네.
응. 그러니까. 가지 꼬리 파르르. 입맛까지 다시면서. <laughs>
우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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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.
와! 오우!
가지가 주말이 되니까 활발합니다.
<laughs> 아우!
우차.
와, 대단하셔, 우리 가지씨. 응?
이 뭐하고 있어? 안 보여.
집중하고 있어. 간다.
우차 우차 우차.
자기는 인내심이 없어. 인내심 부족.
랩트 후
어우, 꼬리.
방울뱀 꼬리.
엉.
아차. 엄청 빨라요, 가지가 이런 거는.
음.
우치 우치.
아이고. 아이고, 잘 뛰네. <laughs> 아주 잘 뛰셔. 아, 가지 하트. 하트 뿅. <laughs> 우리 튀김이 여러분께 가지가 하트 쏩니다. 뿅뿅. <laughs> 가지 점프. 가서 뛰어가.
너무 멀어? 너무 멀으면 안 와. 얼음 땡? 뭔가 남아? 자식 치사하게. 아주 자자자 해. 입에 껌 죽겠냐.
<laughs> 가지야 뭐해?
잘 움직이겠대.
가지 쉼표?
뭐 딴청하잖아.
가지 쉼표. 그래도 다른 때보다 오늘 잘 놀았어, 요즘.
며칠 만에 그래도 조금 움직였다고 봐야지.
며칠 만에 그래도 좀 뛴 거야.
조금.
가지 쉼표 뿅. 가졌어? 저 안으로 들어갈 것 같네. 그래, 가지 누워서 자. 할머니 조용히 해줄게. 가지 잘 자. 뿅.